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전마진투자티비입니다. 아, 뭐 어제도 그렇고 어, 오늘도 역시나 네, 장이 별로 좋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 멘탈 교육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 제가 요새 계속 리뷰 드리고 있는 웹젠, 그리고 뭐 씨앤투스 성진, 뭐 요렇게 있고, 뭐 카페이십사도 있을 것이고, 요새 좋게 보고 있는 종목들이 뭐 대웅제약도 있고요. 그리고 뭐 신일전자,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죠. 지금 뭐 오늘 장에 비해서 이렇게 흔들림 없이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조정을 많이 받은 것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현재 시장에 대해서 정리하면은 뭐 모두 다 아시는 바와 같이 미국이 조기 금리 인상을 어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결국에 이렇게 시장이 안 좋아지게 됐는데요. 근데 우리가 이미 뭐 테이퍼링도 빨리 끝내겠다고 했고, 어 추가적으로 빨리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한 거 모두 다 알고 계시잖아요. 사실 모두가 알고 있는 악재는 저는 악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더 빠질 수도 있죠. 내일도 더 빠질 수도 있고 시장이 더 떨어질 수도 있지만, 저는 이미 뭐 웹젠이나 뭐 씨앤투스 성진이나 뭐 쿠쿠홈시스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종목들, 어, 기업의 펀더멘털이 문제가 없고 앞으로도 돈을 계속 잘 벌 수 있고 그런 기업들을 계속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웹젠 사실 삼만 원 돌파하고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지금 다시 이렇게 무너지면서 이만 오천 원대까지 왔는데요. 저는 만약 이 아래로 더 온다고 하더라도 계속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무조건 더 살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기업의 가치가 지금 가격에 비해서 많이 좋은 가격이 됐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 손절 같은 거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시간 투자를 하면 좋은 회사기 때문에 올라올 걸 알고 있으니까요. 저는 굳이 제가 바닥을 감히 예측할 수도 없고, 여기서 괜히 손절을 했다가 바로 반등이 올 수 있는 거고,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어차피 시간 투자를 하면 올라올 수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어, 그런 게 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버티고 내가 더 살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그런 어떤 기업에 대한 분석이 제대로 돼 있고 내가 확신이 있어야만 이럴 때 마음 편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 가격이 떨어지는 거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좋은 주식을 샀다면 오히려 기뻐해야 될 일입니다. 저는 사실 떨어지기를 어떻게 보면 항상 기다리고 있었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라가도 좋고 떨어져, 떨어져도 좋은 기업을 사는 것이 여러분들이 무조건 돈을 벌 수 있는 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뭐 웹젠이나 씨앤투스 성진이나 뭐 쿠쿠홈시스나 카페이십사나 정말 아무 문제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 그냥 사시면 되는데, 물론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믿음의 차이가 다르겠죠. 왜냐, 저는 제가 확신이 있는 거에 대해서 저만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확신을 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제가 한 말을 듣고서 위안을 삼으실, 삼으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믿음의 정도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실 때 항상 여러분들만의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만의 기준을 가지고 그거를 뭐 홀딩할지 잘라낼지 아니면 더 추가 매수를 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스스로 결정을 할 수 있는 내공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말로 도움을 드릴 뿐 제가 여러분들께 뭐 백의 확신, 천의 확신을 드릴 수는 없다. 왜냐하면 저하고 여러분들하고는 다른 사람이고 제가 말한 확신과 여러분들이 느끼는 것은 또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진 종목들을 한번 잘 점검을 하셔서 내가 계속 들고 가는 게 맞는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똑같이 항상 얘기하지만 더 빠질 수도 있지만 기업에 문제가 없고 제가 들고 있는 기업들은 문제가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계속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분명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여러분, 저는 바닥을 잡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바닥을 잡는 사람은 돈을 크게 못 벌어요. 왜냐하면 바닥만 기다리고 있다 못 사는 경우도 많고요. 바닥만, 바닥을 잡았는데 발목이 파는 경우도 많습니다. 내가 무릎에 사서 발목까지 오고 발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가더라도 내가 허리에 팔 수 있는 사람, 아니면 적어도, 적어도 허리, 못해도 잘 팔면은 뭐 가슴, 정말 정말 잘 팔면 머리까지는 보고 팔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잡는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지금도 충분히 싼 가격이고 매력 있는 주식들이 많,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한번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언젠가는 회복을 하게 되고요. 그 언젠가가 확실한 주식을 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몰라도 분명히 오를 수 있는 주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금리 인상한다고 내가 갖고 있는 주식, 회사가 얼마나 그 주가가 그렇게 떨어졌는데 그게 과연 얼마나 연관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냥 시장의 변동이거든요. 여러분, 시장에 집중하지 마시고 기업의 본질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시장이 아무리 악화가 되더라도 시장의 하락으로 인한, 어, 기업의 하락, 기업의 가치 하락으로 동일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좋은 기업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믿음을 갖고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변동성은 분명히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변동성은 분명히 돈을 더 벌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계속 올라가기만 하면은 내가 잡을 기회가 생기지 않잖아요. 그리고 내가 싼 가격에 주식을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안 생기기 때문에 분명히 여러분들 변동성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니까요. 이 기회를 한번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서 어떤 주식을 샀을 때 내가 장이 좋아졌을 때 회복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 스스로가 돌이켜볼 수 있고 공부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식은 정말 누가 가르쳐서 돈을 버는 게 아니고 내 확신이 있어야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주체적인 투자를 하시고, 어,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고, 또 제가 힘들 때마다 영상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